이번 연인 11화에서는 조선에서 헤어졌던 유길채와 이장현이 포로와 포로사냥꾼이 되어 청에서 드디어 다시 만나는 충격적인 모습이 나왔습니다. 지난번 공개되었던 연인 선공개 편에서는 이장현은 조선에서 유길채와 헤어지고 난 뒤 일부러 도적대가 다니는 길로만 다니면서 죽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을 정도로 유길채와의 이별을 감당하지 못했었는데요. 뛰어난 무술 실력을 갖고 있으면서도 칼을 잡은 손에 힘을 풀고 눈을 감으며 도적이 자기 목을 베기를 기다린 장현을 구해내며 구잠은 제발 길챈지 잡챈지 좀 잊으라고, 나도 종종이 잊었다며 세상에 널린 게 종종이라고 이장현을 답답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잖아요. 하지만 청나라에 오고 시간이 한참 지나서도 유길채를 잊지 못해 괴로워하던 이장현은 포로가 된 유길채와 다시 마주하고는 황망한 마음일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의 예고편을 살펴보면 눈에 띄는 미모를 갖고 있는 유길채는 왕야의 눈에 띄고야 말았고, 질투에 눈이 먼 왕야의 부인에 의해서 모진 고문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리고 유길채가 어떤 상황에 처하게 되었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이장현이 찾아와 잊지 마소서, 끝까지 버티소서, 지키는 것은 저희 몫입니다. 라며 유길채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기를 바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왕야가 유길채를 너무 사모하는 탓에 다른 포로들을 빼돌린 것과는 다르게 유길채를 조선으로 다시 돌려보내는 것은 상당히 난항을 겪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 방송된 영상에서도 나왔다시피 조선 포로들이 궁녀들에게 수면제를 먹이고 몰래 탈출에 성공하기도 했었지만 결국 그 포로들이 청나라로 다시 끌려와 더 모진 고초를 겪는 모습이 나왔었잖아요. 게다가 이것도 모자라 조선의 왕인조는 포로들을 구하려고 마음을 먹기는커녕 오히려 현상금을 붙여서 포로를 청나라에 넘기고 자기의 안위만 찾으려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장현이 가까스로 유길채를 구해낸다 해도 앞날이 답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무관인 구원무도 신분이 아예 높진 않고 남현준 또한 임금의 미움을 받고 있기에 조선에서의 유길채의 안전은 전혀 보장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만약 청나라의 지체 높은 사람이 유길채를 포로에서 해방시켜준다면 이야기는 달라지게 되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각화가 유길채를 도와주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그동안 각화는 복면을 쓴 조선 포로 사냥꾼으로 조선말을 유창하게 잘하는 모습을 보여 정체가 뭔지 궁금했던 상황인데, 지난번 공개된 선공개에서 공주 옷을 입은 각화의 모습이 나오면서 각화가 실제 홍타이지의 딸인 화석 순철 공주를 모티브로 했다는 게 알려졌어요. 청나라의 공주는 황후가 낳은 적통인 고륜과 후궁이나 비가 낳은 화석 공주로 나뉘는데 두 공주의 신분 차이는 상당했다고 하죠. 화석 공주가 고륜 공주가 되는 방법은 임금의 인정을 받는 방법뿐이었기에 화석 순철 공주였던 각화는 홍타이지 총애를 받고자 일부러 조선 포로를 잡는 포로 사냥꾼이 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결국 이장현과 힘을 합치어 조선 포로들을 돕는 입장이 될 것 같아요.
선공개 영상을 보면 이장현은 포로가 된 유길채와 문 하나를 사이에 두고 기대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잘 모르겠다면서 그때 그댈 두고 남한산성에 가면 안 됐던 건지, 그때 그댈 두고 심양에 와서는 안 됐던 것인지, 아니면 그때 당신이 날 버렸을 때 라며 말을 잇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아마도 이때까지만 해도 답을 찾지 못해서 괴로워하던 이장현은 공주 각화를 이용해 유길채를 탈출시킬 묘수를 생각하게 되고 각화를 찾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 이장현으로부터 고륜 공주가 될 수 있는 뜻밖의 비법을 전해들은 각화는 그 대가로 유길채의 탈출을 돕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윈윈 전략을 짜는 각화와 이장현이 나올 것 같아요. 다음의 예고편에서 남현주는 양음과 함께 청나라로 가서 유길채를 구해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조선으로 도망쳐 나왔다가 다시 잡혀온 포로들이 어떤 대접을 받는지 직접 목격하고 조선으로 돌아와 더 강력한 상소문을 쓰며 조선 포로들을 살리기 위해 일할 것 같네요. 포로가 된 유길채와 포로 사냥꾼으로 위장한 이장현이 청나라에서 펼칠 사랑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